나 말이 안 나와.
사람한테 좀 많이 대였어요. 시청자라던가 스트리머라던가 좀 많이 대였었죠.
그래요?
그 외에도 이제 뭐 시참을 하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시청자랑 싸워서 제가 그 싸움을 말리다가 두 시청자한테 욕을 듣던 상황도 있었고.
아, 조금 얘기를 해줄까? 이것도 트위치 시절이에요. 예전에 발로란트를 했었어요. 아니, 시참. 근데 이제 여기서 시참했던 시청자 1과 2가 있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선도 없던 시절이라. 근데 이제 1이 저를 좀 조종하려는 케이스였고 2가 신입. 근데 싸가지 줏대는. 아, 그러니까 꼰! 루아야, 제 시청자 마음에 안 드는데 내쫓으면 안 돼? 약간 이런 느낌. 얘는 그냥 저한테 욕만 존나 하고 감정 조절 못하는 놈. 1이 음성챗으로 기억도 안 나요. 사실 뭐라 뭐라 2한테 했던 걸로 기억함. 말리질 못했음. 그래가지고 아, 그냥 좋게 끝났는갑다 하고 방종을 했어요. 이게 시초였어. 씨발! 이제 2가 저에게 DM을 합니다. 루아님, 1 저 새끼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라 뭐라 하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개빡치는데 씨발 진짜. 아, 있나 아직? 그거 내용이? 근데 1이 잘못하긴 해서 1한테 제가 연락함. 잘못했다고 인정했으나 자기도 불만이 있다고 저에게 호소. <laughs> 야, 이것들아. 제가 다시 2한테 가서 얘기함. 근데 2가 그 말 듣고 개빡쳐서 1한테 얘기하지만 듣는 당사자는 저였음. 욕이란 욕은 다 들으면서 <laughs> 1한테 <laughs> 전해주러 가. <laughs> 그러고 1도 빡침. <laughs> 아, <laughs> 왜 그랬지? 그래서 둘이 개빡쳤으나 제가 1을 달랬어요. 근데 2가 말을 안 듣고 욕만 뒤지게 해요. 1은 들었어. 그래서 인정하고 사과도 함. 근데 또 싸움. 그래서 <laughs> 전화를 했습니다. 그 비 오는 날 한 20분 걸리는 동안 통화를 겁나 했어요. 새벽에. 근데 또 우리 엄마 가게 비번을 제가 모름. 그래서 <laughs> 우리 엄마 가게 앞에 쭈그려 앉아서 <laughs> 통화. <laughs> 이가 진짜 흥분을 못 가라앉히는 거예요. 하는 한마디 한마디마다 욕이 거의 두세 개씩 들어갔어. 아니 씨발, 근데 그 새끼가 존나 잘못했잖아.
씨발 병신 새끼가 뭐만 하면 나한테 지랄인데 니 같으면은 화 안 나냐? 이 사람이 화나면 반말을 해요. 이거 존나 웃김. 우디르 같음. 난 롤 실사판 처음 봄. 그래서 이제 뭐 어찌저찌 풀었어요. 얘가 전화 막바지에 제 신상을 좀 많이 물어봤어요. 그냥 빨리 끝내고 싶어서 대충 다 말해주고 그러고 이제 집으로 갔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카톡이 와 있는 거예요. 누구겠습니까? 이인 거예요. 근데 나 그 대화 내용 아직도 기억남. 루아야 뭐해? 사진. 난 이거 먹어. 이 사진 뭔 줄 알아요? 지 컴퓨터 플러스 칸초 사진. <laughs> 어쩌라고! 그래서 그냥 나 공부하고 있어. 바쁘니까 방해하지 말아라. 근데 얘가 눈치가 없는지 오늘 방송에 오늘 발로란트 시참하면 1도 와? 아, 난 1 오면 안 할래. 하지마 씨발! 이게 한 3일? 지속됐어요. 아, 너무 힘든 거야. 내가 답 텀도 막 3, 4시간 뒤에거든요? <laughs> 근데 안 멈춰! 영에서 대답을 안 하면 방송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왜 대답을 안 하냐라는 문자가 와요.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제가 그냥 차단을 했어요. 정신 차리고 카톡을 보니까 연락이 온 거예요. 방송을 보고 있대. 이게 트위치가 채팅을 못 칠 뿐이지 그 방송을 볼 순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의사 표현할 수 있는 방안이 없으니까 카톡으로 연락을 한 거야. 아니 루아야, 너 나 밴했니? 이랬거든. 근데 이 당시 때 방송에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냥 방송을 이걸 봤나 봐. 그래서 아니 너 내 말 안 듣고 차단한 것도 이상한데 뭐 하는 거냐. 지금 거짓말만 준내 섞어놓고 나는 해명할 기회도 안 주냐. 근데 이제 그 당시 때 방송을 키고 있었고 방송을 켜서 카톡으로 같이 보고 있었어요. 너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라. 나 방송에다 틀어놓고 할 거다. 하는 말이 나는 너랑 단둘이 하고 싶다. 방송 끝나고 전화해줘라. 이지랄. 그러고 이제 카톡을 끄고 발로를 시참을 했어요. 그리고 방종하고 봤는데 카톡이 한 20개가 와 있는 거야. 다른 건 솔직히 잘 기억 안 나거든요. 내 욕이나 그래 잘 살아라 약간 이런 건데 제가 기억을 하는 문장인데 얘기를 해주는 게 좋은 건지 모르겠으나 유튜브 각이니까! <laughs> 제가 차마 읽지는 못하겠고 써드리겠습니다. 이랬어요. 나 이 당시 때 정말 성숙하지 않은 사람이었었거든요. 이 말 듣고 겁나 상처를 받았었죠. 그러고 이제 카톡으로 뭐라 뭐라 했는데 오해다, 미안하다. 저 말 듣고 이미 상처 받을 거 다 받아서 차단 엔딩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시참을 안 하게 된 이유도, 그리고 시참을 하면 커뮤니티 같은 것들 빡세게 잡는 이유가 요런 이유가 되겠습니다.